삼성전자의 주가는 십사일 오 개월여 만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주가는 장중 한때 칠월 사일의 신고가 칠만 삼천육백 원을 넘어섰으나 개인들이 물량을 쏟아내면서 상승세가 둔화됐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는 십사일 전일보다 삼백 원 오른 칠만 삼천백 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장중엔 오십이 주 신고가 칠만 사천삼백 원을 찍었습니다. 이날 거래량은 전일보다 이 점 일 배가량 증가했습니다. 삼성전자는 미국 증시가 금리 인하 기대감에 일제히 상승하자 이날 장 초반 큰 폭으로 올랐으나 오후장 들어 변동폭이 커졌습니다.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는 급등 후 상승세를 유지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연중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반도체 관련주들의 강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수출 성장률도 내년 하반기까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삼성전자의 십사일 주가는 지난해 말에 오만 오천삼백 원에 비해 삼십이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한 수준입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가 십삼 점 칠육 퍼센트 오른 데 비하면 코스피 상승폭에 이 점 삼 배가량 웃돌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올해 들어 외국인이 비중을 크게 높여가고 있습니다. 십사일 외국인의 비중은 오십삼 점 칠일 퍼센트로 작년 말보다 사 점 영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시월 초보다는 영 점 오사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는 삼성생명으로 지분 팔 점 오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의 최대 주주는 삼성물산으로 지분 십구 점 삼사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소액주주 비중이 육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